아, 들어가자.
야, 따라와, 따라와, 따라와.
너 못해?
나에겐 감옥이 있어.
호호.
맞아? 이거
할래 말래, 할래 말래.
이도 안 돌아봐.
좀 봐줄래? 좀 봐줄래?
야, 이즈리얼. 안 돼?
빠지면서 해봐. 천천히, 천천히 하나만 때려봐.
탐켄치, 탐켄치. 나이스. 아, 이게 내가 어시가 없다고.
끝까지 스킬 아껴서 킬 먹기. Good good.
<laughs> 야, 너 1레벨 못 찍었냐?
절대 Q를 쓰지 마.
와, 이걸 더블로 안 찍고 Q를 찍었다고? 야, 미자, 네가 잘 맞추는 거냐? 쟤네가 잘 맞는 거냐?
몰라? 나미가 잘 되는데 그냥.
칭찬을 할 거면 칭찬만 하든가. <laughs>
이거 우리 팀 분위기가 좋구만.
해볼래?
아, 오케이. 할래?
아군한테 맞추면 뭐 올라간다고?
이동 속도.
들어온 건가? 어, 들어왔다.
하든가, 하든가, 하든가.
개소리야.
민자야, 읽어봐. 야, 아군 위에다가 물감옥 쓰면은 이동 속도.
여기까지?
아이라 근처에 있네.
뭐, 되나?
아, 안 되겠다.
아, 그렇네.
안 되면 말어.
웨이 top임.
이겼다. 와.
오, 섹시한데?
오호.
오, 뭐야.
웨이 top임.
아, 그 QW 조심, QW.
<coughs> 이게 한 방에 맞는다고?
오호. 자이라 위쪽이었다? 공은 없긴 함.
아, 자, Q 판정 개빡이네.
해볼래?
아, 흐, 미야, 흐.
야, 이거 와줘. 미드도.
이렇게 마스.
야, 노플이다, 다 봐라.
어, 먹어, 먹어.
아, 이걸 못 잡냐.
너무 맛있다. 어쩌면 좋아, 후웨이야. 내가 너보다 도움이 많이 되는걸?
뭐야, 이 와들.
아, 이따이요. 아, 이따이요.
호이랑 나이저라면 진짜 마음이 아파.
나이스. 나 이거 먹을게. 근데 나 강타 없어요.
네. 편하게 드세요. 응.
아, 화가 나, 화가 나. 아, 우리 어린 친구들은 왜 자꾸 의자를 치고 가는 거야?
이좀 먹. 치지 마, 씨발 새끼야라고 해.
할까?
그러니까
틀없긴 함.
어른답게 갈 한번 해주는 거야.
나 물에 사올게. 텔 썼는데?
개이득인데?
어? 이거 도와줄 사람? 아니, 아무도 없었어?
어, 우리 울긴 한다. 어.
아씨, 이거
야, 이거, 성훈아, 이거 가볼까?
마이 갓.
와볼래? 상대도 정글.
바로 뛴다고까지도 말했는데. 아유, 너무 아깝다.
아이고.
원래?
어?
아,
와, 씨.
가고 있어, 가고 있어, 민서, 민서. 안 돼!
어? 어?
여기잖아.
어? 어? 어?
싸워놨는데?
이게 무슨 소리야?
아야, 아무도 못 잡았어?
이게 무슨 소리야?
아니, 근데 상대가 세
어, 더 싸워놨어.
아, 킬 먹긴 했어.
명, 네 명,
키보드 킬 먹었어.
이거
오른이겠지, 이거?
야, 뭐 안 썼어, 이
오른텔, 오른텔.
그냥 앞으로 뚫어.
개새끼야.
그냥 앞으로 뚫어, 얘들아. 어, 야, 잡아, 잡아.
한 입만. 후에이봄.
어, 후에 봐봐.
어우, 씨발, 아파.
야, 이 새끼 왜 이렇게 세?
아우, 사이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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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살짝 따지면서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확 물 수 있나? 이거 확 물 수 있어?
자이라가 존나 세구나.
아우, 씨발.
스킬이 없어, 스킬이 없어.
아, 오른공 뺏고 싶은데.
이거 얘네 아타칸 먹냐? 아니지?
친다.
먹는 거, 어.
아, 먹었네. 랠리 해볼래? 오른 궁 아까 bottom에서 쓰지 않았어?
나한테 썼어.
어, 우리도 오른 궁 있으니까 2차 밀어보자. 아니면 터트려볼래? 더블 빠졌다!
아!
나이스.
어? 이게 나야?
저게 저 입에.
와, 잠깐만, 근데 저게 저희 배는.
잡았잖아. 잡았잖아, 한 잔에.
아, 1,000원 맛있다.
<laughs> 아, 미치겠네.
아니, 이 반응 원한 거 아니었어?
맞지, 맞지. 아, 근데 뭐 고의로 했나? 아이, 뭐.
오, 야, 미성아 힐 있냐?
와, 이걸 삼켜?
없어, 나도 다 쓴 거야, 진짜.
그니까, 아, 이걸 삼켜?
아, 이게 존냐가 있다고?
삼캔지 궁 빠지긴 함.
아니,
삼캔지 궁 빠짐.
어, 탕개지 돈 없어. 이제 아무것도 없어.
W.
어,
나이스, 나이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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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어.
와.
아, 이거 우리 둘이서 오를 못 잡지 않나? 일단 해볼까?
그래도 뭐. 나와도 좀 할만한데.
해야 돼, 해야 돼, 근데. 해줘, 해줘.
바로는 안 치네?
어?
아, 웨이텔, 웨이텔,
어? 중신인데, 이 새끼.
야,
웨이텔.
아, 씨발.
야, 야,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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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바로 쳐, 바로 쳐.
우리가 먼저야, 우리가 먼저야. 천천히.
알았다. 자이라 스킬 다 빠졌어.
나이스.
굿굿굿.
치냐?
조졌네. 치는 거 같은데. 아니네.
안 친다.
시야 보긴 해야 돼. 불 꺼, 불 꺼, 불 꺼!
아, 불 껐어, 불 껐어, 불 껐어.
불 꺼!
아이고. 아, 이분. 아우, 좆대는데?
안 좋은데 이거?
살 사람 살아야겠는데?
와,
에.
괜찮아? 둘이 잡을 수 있어? 어, 좋았는데?
아, 잡았다.
어, 나이스. 잡았다, 이러면. 어, 나이스.
굿?
좋았는데? 공포 피하려고 하는 무빙 좋았다.
아닌가? 가고 있긴 함? 가고 있긴 함.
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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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어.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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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아, 저걸 못 잡아? 아, 지랄. 아.
잠깐만, 잠깐만. 아니, 이거 딜을 하러 갈 수가 없는 구도인데. 일단 흐이부터 볼까, 이거? 아, 천천히 해, 천천히 해.
나이스.
사이라 미드 있고, 이즈 피 없어서 집 갔을 거야.
이즈 노플.
어, 집 안 갔네? 쟤 노플인데, 이즈?
아, 씨발, 실수.
아, 이게 죽어. 아이.
아, 씨발, 내 정글 자꾸 누가 먹는 거야? 왜 없...
어, 미안하다잉.
<laughs>
<laughs>
여기에요, 여기!
네. 민성아, 그냥 버프 좀 볼래?
올라올 것 같기도 하고. 아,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가네.
아, 버스 해봐, 버스 해봐.
튈 사람 튈래?
싸움 볼 거야? 뺄 거야?
튈 사람 튀자.
어, 야, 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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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자,
아,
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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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
튀자. 아, 야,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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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그냥 불 껐어, 불 껐어. 불 껐으니까 그냥 튀어, 튀어, 튀어.
아이고.
할래 말래, 할래 말래.
너무 많이 맞았는데.
나 피가 좀 많이 갈리긴 했는데.
할래 말래. 아, 그래?
할 거면은 뭐,
불 끄면서 하면 될 것 같은데?
어, 불
볼까봐.
오케이.
꺼볼래?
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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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거리 닿나?
나 후회야.
어? 잠깐만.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아, 비상인데.
아, 이즈 시야 비전 개 좆같은.
야, 야, 빼야 된다. 얘들아, 빼야 된다, 빼야 된다. 아이고.
오랜만에 게임다운 게임을 했네. 웬일이야?
아, 페이커 대상혁 빙의해가지고 괜히 열었다. 예, 나는 지금 그 관중들의 소리가 들렸다니까. Go, go! Go, 페이커!
녹화 중 아니에요?
<laughs>
아, 진짜.